수학은 사고를 전략하는 과학이다. 문제는 시간입니다. 고로 수학이 공부다. 센 중등수학 이 학년 일 학기 문제 이백 번 페이지 삼십일 쪽. 전형적인 지수를 묻는 지수 법칙이죠. 어? 이 녀석은 이걸 알면 돼요. A의 m제곱에 n제곱은 뭐다 뭐다 뭐다.
A의 M N.
A의 m 곱 n 줄여서 엠엔. 좌변 한번 쳐다볼까요? 이십오라는 건 아하 오의 제곱이네. 높이 맞춰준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소괄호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쌤처럼 하면 됩니다. 높이를 단디 딱 맞추세요. 빨간색 보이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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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이거 그대로 적어주는 거예요. 여기 적어둔다. 이렇게 보고 따라하세요. 그럼 지수끼리 곱할 수 있겠네. 오의 결국 지수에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까지 암산되나요? 이 녀석이 우변에 있는 오의 x 플러스 사 제곱과 같고 싶은 거예요. 전문용어로 밑이 같네. 같은 밑을 가지잖아. 그럼 뭐만 같으면 돼? 이게 뭐라 부르지?
지수.
그렇지. 지수끼리 같으면 돼. 같은 지수여야 돼. 그래서 사 엑스 마이너스 이랑 x 플러스 사가 같아. x를 좌변으로 넘기고 싶어. 양변에 뭘 뺀다?
마이너스 X.
x를 뺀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를 우변으로 넘겨주고 싶어. 양변에 뭘 더한다?
플러스 이.
이를 더한다. 플러스 이. 암산합니다. 휙 넘기면 사 엑스 빼기 x는 몇 x?
삼 엑스.
삼 엑스가 되고요.
육 엑스.
이건 빵 되죠.
네.
상수 이를 더할 거면 사에다 이를 더하면 육.
육.
x를 구하고 싶어요. 양변에 뭘 나눠준다?
삼분의 일.
삼을 나눠줄 거예요. 곱하기 삼분의 일을 하는 거지. 그럼 만족한 x는 얼마 더?
네. 이.
이라고 쓰는 거예요. 개념원리 중등수학 이 학년 일 학기 음, 일 차 방정식 활용 파트입니다. 근데 본격적으로 기본 상식들이 나옵니다. 현재 지수는 어, 만 원을 지원이는 이만 오천 원 은행에 예금이라는 건 흔히 예치되어 있는 금액, 그러니까 은행에 저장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예금이라는 것은 이거 만 원을 꺼낼 수 없어. 그냥 그대로 그냥 꼽아놔야 되는 거야. 어? 그래? 현재라는 표현을 쓸게요. 자, 무슨 말이냐? 표를 작성을 조금 할게요. 자, 연습을 해보면 아, 좋겠다. 자, 오, 지수란 아이가 있고요. 음, 지원이란 아이가 있대요. 아, 그냥 이렇게 적을까? 자, 현재 지수는 얼마를 가지고 있대?
만.
만 원을 가지고 있고요. 지원이는 옳지, 이만 오천 원이 많아.
이만 오천.
어, 이만 오천 원이 좀 많죠, 그죠? 그런데 다음 달부터는 지수는 사천 원씩 더 집어넣는데, 어? 그러니까 이거 현재인데 이거 다음 달 일월 후라는 표현을 쓸게. 그건 만 더하기 얼마? 사천 되겠네. 계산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쓰세요. 지원이는 이만 오천 더하기 삼천 되겠지. 나중 고등수학에는 이자 계산까지 합니다. 이거 복리법이라 부르고 단리복리법, 원리합계, 연금의 현가 아주 복잡해집니다. 그런 게 수능에 경제수학이라 해가지고 기똥차게 나옵니다. 지금은 이자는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현재 고일, 고이들은 이자까지 생각하거든. 지금은 아주 기본적인 얘기만 하고 있는 거야. 그럼 다음 봐봐. 이 개월 후에, 이 월자 이 개월 후라는 표현을 쓸 거예요. 그러면 어? 만 원에다가 사천 원을 한 번 더 넣잖아. 사천 곱하기 이라 쓸 수 없죠.
있어요.
그럼 지원이는 계산이 아니에요. 자, 수학을 하는 거야. 쌤 좀 풀이를 적으라고요. 삼천 곱하기 이를 입금한다는 얘기지. 흔히 예금한다는 거예요. 아하, 예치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삼 개월 후면 지수는 얼마를 집어넣는다는 얘기예요.
삼, 사천 곱하기 삼.
만 원 플러스 사천 곱하기 삼이 되겠네. 지원이는 이만 오천 곱하기, 아, 이만 오천 더하기 삼천 곱하기 삼이 되겠네. 그러면 어? 몇 개월 후, 몇 개월을 음, 뭐라고 표현해줄까? 음, 좋았어. 몇 개월이랄까?
X.
X개월이랄까요? 일 개월이면 만 더하기 사천. 규칙 이거 찾으세요. 이 개월 후면 만 더하기 사천 곱하기 이. 삼 개월 후면 만 더하기 삼, 사천 곱하기 삼. 누가 봐도 X개월 후면 어? 만 더하기 사천 곱하기 X가 되지 않을까?
예.
그럼 지원이는 어떻게 쓸까요?
이만 오천 더하기 삼천 곱하기
이만 오천 더하기 삼천 곱하기 X가, 이제 잘 봐. 누가 더 많아진다고 했어요?
지수.
그렇지. 지수라는 아이가 더 많아지게. 현재는 만 원밖에 없고요. 지원이는 이만 오천 원씩이나 있지만 만 오천 원 차이 나지만 지수가 한 달에 넣는 불입금이라 부릅니다. 납입금이라 부르거든. 사천 원씩 꾸준히 넣지. 근데 지원이는 삼천 원씩 넣지.
네.
언젠가는 추월한다는 얘기예요. 어? 그럼 부동방에 왼쪽이 클까요? 오른쪽이 크다는 얘기일까요?
왼.
그렇지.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이게 서술형으로 시험 놓으면 이렇게 적으셔야 돼요. 잘 봐. 삼천 엑스를 넘기고 싶어요. 그러면 양변을 뭘 뺀다?
마이너스 삼천 X.
역시 마이너스 삼천 해주면 되지. 삼천 엑스 한다. 사천 엑스에서 삼천 엑스 빼면 옳지.
천.
천 엑스가 될 것이고요. 자, 상수 한번 보세요. 만 보이죠?
네.
이만 오천 원이요. 만 원을 좌우변으로 넘기려면 양변은 뭘 뺀다?
마이너스 만.
그렇지. 마이너스 만, 만 돈 뺀다. 같은 말이죠.
네.
만 빼기 만은 빵이고요. 이만 오천 빼기 만은 만 오천 되잖아.
만 오천.
부동호 방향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
안 바뀝니다.
X 범위를 구하려면 양변에 뭘 나눠준다?
천,
천을 나눠줄 거예요. 와우. 그럼 X는 슥슥슥 십오보다 크다. 그럼 몇 개월 후다?
십육,
십육 개월 후에 부터는 어, 검산해볼까? 지수는 십육 개월 후면요. 십육 곱하면 얼마예요? 육만 사천이네? 그럼 칠만 사천 되겠네.
오, 네,
맞나요? 그런데 십육 개월 후면 삼천 곱하기 십육 하면 사만 팔천이잖아. 이거 사만 팔천 더하면 어? 칠만 삼천 되네? 십육 개월 후면 어, 지수의 예금액이 더 많다는 거예요. 지원이보다. 그러면 십오 개월이면 해볼까요? 십오 개월. 어? 십오 개월이면 육만 원이잖아. 만 더하기 육만 원 얼마예요?
칠,
이거 사천 빼면 되잖아. 칠만이잖아, 이제나. 이 십이, 십오 개월짜리예요? 그럼 이 사천 빼면
칠만, 아, 칠만,
어, 딱 칠만이잖아. 딱 같아지네. 아, 이렇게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나는 수학하는 사람이니까 아, 이렇게 수학으로 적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이자 계산까지 된단다. 개념원리 중등수학 이 학년 일 학기 일 차 부등식 어, 활용 문제 구십일 번 문, 아, 구십일 페이지입니다. 형은 지금 사만 원을 가지고 있어요. 오호. 동생은 이만 원이 은행에 예치되어 있는 금액을 예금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치금 또는 예금. 그래? 그런데 형은 일월 다음 달부터는 형은 얼마를 집어넣는데?
오천,
오천 원을 집어넣는데, 어? 그러면 사만 오천 원 적지 말고 쌤처럼 해봐요. 풀이를 적으세요. 오천 곱하기 일. 동생은 옳지.
천 원,
이만 더하기 아, 천 원이구나.
네,
어. 플러스 천 원이라는 표현을 쓸 거예요. 그래? 그러면 두 달 후면 형은 사만 더하기 오천 곱하기 이가 되겠네.
네,
오천을 두 번 넣는다고. 이걸 불입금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또는 납입금. 동생은 이만 더하기 천 곱하기 이가 되겠지. 근데 몇 개월 후, 어? 좋았어. 이번에는 my star, 별 개월 후라는 표현을 쓸 겁니다. 아하. 그러면 형은 사만 더하기 얼마가 돼요?
오천,
오천 곱하기 별. 동생은 이만 더하기 천 곱하기 별이 될 건데, 문장 한번 보세요. 수학. 형의 예치금이 주어는, 주어는 빨간색으로 표현해 드릴게요. 이 녀석이 주어인 거예요.
네,
이 녀석이 빨간색이 주어지. 주어가, 주어는, 주어이. 동생의 예치금 색깔 입혀드릴까요? 좋았어. My style. 초록이, 초록이, 초록이. 동생의 예치금액의 몇 배?
세 배,
똥배 말고 세 배보다 더 많아진다는 것은 빨간색 커요? 좌변이 커요? 우변이 크다는 얘기예요.
좌,
그렇지? 좌변이 더 크다는 얘기 아닐까요? 어때? 내 말 맞아요?
위,
크다는 걸 쌤처럼 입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벌리고 왼쪽에도 벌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빨간색 좌변이 주어가 초록색 우변보다 더 크다라는 거예요. 나머지는 산수예요. 자, 기본기 안 되면 산수도 안 되는 친구들이지 지금도. 아, 큰일 난다. 사만 더하기 오천 별 곱, 별 곱, 곱 생략한다? 오천 별 해도 괜찮지? 천천히 분배, 분배, 분배.
육만,
육만 더하기 삼천 별.
삼천,
삼천 별을 좌변으로 이항시키려면 양변에 삼천 별을 빼주는 거예요. 오천 빼기 삼천 별은 이천 별.
이천,
사만이를 우변으로 넘기고 싶어.
이만이,
빼기 사만이를 해주면 되지. 빼기 사만 해주면 육만 빼기 사만은 이만 되겠네.
이만이,
부동 방향 안 바뀌어. 별 범위를 구하려면 양변에 뭘 나눠준다?
이천,
이천을 나눠줄 거예요. 이천분의 이만이면, 아, 적어드릴까요? 부동 안 바뀌었지.
느,
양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동의 방향이 바뀌지 않아요. 공공공을 약분하면 이분의 이십이면 아하, 십.
십,
별은 십보단 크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개월 수잖아. 몇 개월, third, first, second, third. 뭐뭐 서수 기수 나타낼 때는 맞죠? 십보다 큰 몇 개월?
십일,
Good job. 십일 개월 후면 오케이. 형의 예치금이 동생의 예치금의 세 배보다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 검산해 드릴까요?
아니요.
개념원리 고등수학, 아니요, 고등수학이란다. 음, 중학교 이 학년 구십이 쪽. 오케이. 일 차 방정식 부등식 문제인데 평균은 수능에 나옵니다. 평균을 우리는 음, 영어로 M E A N 평균, mean이라는 표현을 쓰거든. 평균의 정의는 지금 어, 초등학교적으로 나타낸다면 과목 수분의 총 과목 수분의 바꿔 얘기하면 총점이 됩니다. 물론 중삼 올라가면 이 다음 단계 실제로 통계 파트에 나가면 중삼 때 나옵니다. 통계가 도수의 총합분의 변량 곱하기 해당 도수 총합이라고 배우셔야 돼요. 네, 그 다음 그래서 지금 초등학교적으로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몇 과목 쳐요? 수학을, 아, 수학을 몇 번 쳐요?
지금은 세 번 쳤잖아. 근데 네 번 치게 된대요. 어? 그래? 네 번 쳤을 때 평균이 팔십오 점 이상이 되게 만들라고 해서요. 오, 잘 봐. 평균의 정의는, M의 정의는 총 몇 번? 네 번 분의 구십오 더하기 팔십팔 더하기 칠십오 더하기 몰라. 사 회차 점수를 모르는 거야. 이걸 했을 때 팔십오 점 이상이라는 것은 수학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어때? 네 번 성적의 평균이 팔십오 점 이상. 알아듣겠죠?
네.
이걸 하시면 돼요. 아, 그럼 분모 있는 사를 없애고 싶어? 양변에 뭘 곱할고?
사,
사를 곱할까? 그럼 분자 한번 봐봐, 봐봐. 이거 파랑이 계산할 수 있을까? 갑니다. 자, 보자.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
백칠십삼,
백칠십삼 맞나요?
네.
그럼 백칠십삼 더하기 칠십오는
이백오십팔.
이백오십팔 맞나요?
이백사십팔,
이백오십팔.
이백사십팔 아닌가요?
사십, 사십팔인데
나 왜 오십팔로 나왔지?
자, 그럼 다시 이백사십팔 더하기 네모는 그거 나갔네? 지금 사를 곱했으니까 팔십오 곱하기 사 해보세요. 사, 오, 이십, 사, 팔, 삼십이,
삼백오, 삼백오십, 아, 삼백사십, 사십, 어,
사, 팔, 삼십이. 그래서 양변에 이백사십사, 이십팔, 이백사십팔을 뺄 거예요. 빼주면 얼마예요? 이백사십팔 빼주면
팔십이, 팔십이,
백, 아, 백, 아, 아니, 구십, 구십 아니야?
팔십이, 팔십이,
근데 처음에 구십오 더하기 팔십팔 백칠십삼이 아니라 백팔십삼인데.
그렇지, 백팔십삼이다, 그지? 백오십팔이다, 그지? 이백오십팔이다, 그지? 이백오십팔 빼주면 얼마지?
나 이렇게 나왔는데.
빼주면, 자, 빼주면 얼마예요? 팔십이가 되나요? 그래서 최소 몇 점?
팔십이 점.
어, 이걸 이제 몇 점 이상이라는 건 최소, 최소 미니멈 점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팔십이 점 받아야 평균이, 어, 팔십오 점 이상 된다. 개념원리 중등수학 이 학년 일 학기 페이지 구십이 쪽 핵심 사 번 문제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한 개에 오백 원인 사과. 어? 이거를 수학으로 표현할 거예요. 오백 원 per each. 실제로 쓰는 표현이다. each라는 건 E A C H, 줄여서 이에이만 씁니다. 그러니까 좀 수학으로 다시 표현한다면 어허, 이걸 이렇게 쓸 거야. 분모에 일 each, 한 개당 가격이라 부릅니다. 개당 가격을 이랬습니다. 나는 수학하는 사람 실제 쓰죠. 이거 봉지 보면 있잖아, 그죠? 자, 실제로 쓰는 표현은 기본 상식입니다. 수학은 기본 상식입니다. 상식을 배우는 거예요.
수학이 대세다. 니은도 한번 볼까요? 이건 삼백 원 per 이에이 each. 알겠어? 한 개당 가격이 삼백 원이라는 거야. 근데 두 개 합쳐서 개수만 따진다면 몇 개를 구매한대?
스무 개.
스무 개를 구입한대. 아하, 이 녀석을 X개 구매한다면 이 녀석을 Y개 구매한다 해볼까요?
네.
자, 수학을 써보면 X 더하기 Y는 이십. 디귿의 수학적 표현을 이렇게 쓴 거야. 이게 직독직해다. 그런데 얼마치를 산대요? 삼천 원치 산대요. 어? 삼천 원치라는 것은 보세요. 지금 개당 오백 원 하는 사과를 잘 보세요. 원 each분의 오백 원에다가 구매한 개수 몇 개?
X.
X each개 산다면 each개 약분되죠.
음.
그러면 총 가격은 오백 엑스가 되는 거 알겠나? 단위를 적어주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잘 보고 따라하세요. 좀 더 필기해라. 자, 그 다음에 개, 어, 뭐야, 귤은 개당 가격이 얼마예요?
삼백.
그렇지. 쌤처럼 해보세요. 일 이에이 분의 삼백 원 곱하기 몇 개 산대?
Y. Y.
Y개 산다고 했잖아. 어? 그러면 이에이, 이에이 약분되죠. 가격은 얼마예요?
삼백. X.
삼백 와이가 되는 거예요.
Y.
알겠지?
네.
오, 이게 총 금액인 거야. 자, 배를 우선 삼천 원치 산다 했잖아요. 삼천 원치 산다는 건 Y가 결정이 되죠, 사실은. Y가 얼마예요? 삼천 원치 산다는 것은 몇 개 산다는 얘기예요?
십.
몇 개?
열
열 개 산다는 얘기 아니에요?
개.
배가, 배가 얼마인지 안 나와 있는데요.
배,
아, 안 나와 있네. 안 나와 있네.
배가 삼천 원씩 산다고 했지.
아, 귤이네. 아, 사과 귤이네. 배를 삼천 원치네. 아유, 미안, 미안. 아, 정신이 없다. 합쳐서 삼천 원치. 맞죠?
네.
이거 다 샀는데 얼마 이하가 되게 만들래?
만 원
그렇지. 만 원보다는 작거나 같아지게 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니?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러면 사과는 최대 몇 개 살 수 있는가 물었거든. 그러면 여기서 요 식을 대입할 건데 y 자리에 이십 빼기 x를 대입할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잘 봐. 여기 y 자리에 이십 빼기 x를 대입할 수 있잖아요. 합쳐서 스무 개 사니까. 자, 그러면 수학으로 잘 보세요. 오백 엑스 더하기 삼백 곱하기 이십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천 이 녀석이 만 이하면 된다는 거예요.
양변의 통째로 만, 아, 백을 나눠버릴 거야. 백분의 오백 엑스는 오 엑스, 백분의 삼백이니까 어?
오 엑스, 삼 엑스, 삼,
삼 곱하기 이십 빼기 x 한 번 더 적어드릴게요. 백분의 삼천은 삼십, 백분의 만은
십, 천, 십.
백,
백.
아, 많이구나. 천인 줄 알았네.
맞죠? 자, 풀어버립니다. 암산할까요? 만원 삼 엑스니까 오 엑스 계산하면 몇 엑스?
팔.
이 엑스. 삼 곱하기 이십은 육십, 육십 더하기 삼십은 구십, 구십을 이항시키면 백에서 백 빼기 구십 해주면 십.
아, 마이너스 x였구나. 구십, 십,
그래서 부동은 안 바뀌네.
네,
이를 나누세요. X 범위는 오 이하. 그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어?
다섯,
다섯 개까지. 최대 다섯 개까지 살 수 있어. 사과를. 개념원리 중등수학 이 학년 일 학기 구십삼 쪽 핵심 오 번 문제. 동네 가게에서 한 개에 이천 원인 물건을 할인마트에서는 천칠백 원을 한대. 음. 할인마트에서 다녀오는데 교통비가 천오백 원이 든대요. 아, 다시 A에서 살 때는 이천 원에 사는데 할인마트에 살 때는 천오백 원이 필요하대. 그런데 교통비가, 아, 천칠백 원이 필요하대.
칠백 원,
교통비가 천오백 원이 필요하다는 얘기잖아. 그죠? 왕복. 오, 그래? 그럼 봐봐. A 제품에서 A 가격에서 X개를 구매한다면 B에도 할인마트에서 X개를 구매할 거예요. 자, 그럼 보세요. 총 드는 비용은 이천 곱하기 X. 할인마트에서는 얼마가 필요해요? 천칠백 곱하기 X.
팔, x 플러스
근데 교통, 그렇지. 플러스 천오백 원이 되는 거야.
천이, 천칠, 천오백 원.
그런데 더 유리하다는 건 더 싸다는 얘기잖아요.
네,
어디에서 싸? 마트에 가서 싸다는 건 동네 가게 더 비싸게 하면 되지.
네,
맞나요?
네,
천칠백 엑스를 넘기려면 빼기 천칠백 해주면 되네.
말, 네, 삼백, 스,
빼주면 삼백 엑스 부동 안 바뀌네. 그럼 X는 삼백을 나누면 오 초과인 거예요.
오,
검산해 볼게. 만약에 오 초과, 그러니까 답은 육이에요. 다섯 개 산다면 얼마요? 다섯 개 구매한다면 총 비용은 만
만,
만 원,
원이 되는 거잖아요. 다섯 개 산다면 얼마요?
팔천이백 원. 아, 팔천오백 원, 팔천.
칠천오백에다가 오를 곱해보세요. 공공, 오칠 삼십오, 팔천오백에다가 팔, 천오백 더하는 거니까 딱 만 원이잖아요.
팔, 네,
그러니까 교통비나 생각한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음, 어때? 이득이 없죠?
네,
근데 여섯 개 구매하면 어때? 여섯 개 딱 구매하는 순간 이건 만 이천 원이 필요하잖아.
네,
근데 여섯 개 구매하면 얼마요?
아니,
천칠백에다가 육 곱해보세요. 공공, 육칠, 칠육,
사십이.
사십이가 되고 육이는 육, 만 이백에다가 교통비 천오백 들어가니까 만 칠백 원 들어가네. 어때요? 만 천칠백 원 들어가네.
만, 만 천칠?
어때? 얘는 만 이천 원 필요하고 얘는 만 천칠백 원, 삼백 원 차익이 생기죠.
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